윤석열이 지난주 금요일에 법정에 나온 게 오랜만에 화면에 잡혔습니다.
예.
저 보시고 어떤 생각하셨어요?
참 그렇게 안 나오다가 본인 보석하니까 나오는 거 봐요.
이 짧은 흰 머리 보석심문에 지난번에도 구속, 체포적부심이죠. 그거 한다니까 나왔고.
참 사법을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는 거죠. 저런 거에 대해서 법원이 오히려 분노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재판 안 나오다가 보석 때 나오고 보석 때 나와서 무슨 얘기했어요?
그렇네.
나 풀어주면 앞으로 재판 잘 나올게.
1.8평짜리 독방에 있는 그게 서바이벌하기 힘들다고. 서바이벌 그래서 하필 거기에 또 왜 영어를 쓰냐. 서바이벌이라는 또 단어를 쓰고 영어를 섞어가지고 얘기했는데, 자, 짧은 머리 염색을 이제 못하기 때문에 흰 머리가 보이고 뭐 뱃살은 많이 들어갔다 이런 평이 많이 나오더군요.
뭐 모르겠어요.
술을 못 먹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뭔가 건강에도 좋아지고 있는데 오히려 1.8평 그 독방에 있으면서 삼시세끼 다 챙겨주고 술도 안 먹게 해주고 보장돼 있죠.
술도 안 먹게 해주고 운동 시간도 사실은 보장되는데 본인이 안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집에 아크로비스타 있을 때보다 더 건강하게 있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니 실질적으로 살이 빠지고 했다는 건 당뇨병 환자나 이런 분들에게는 좋은 신호일 수 있어요.
체중 관리가 중요하니까.
근데 하여튼 중요한 게 지금까지 재판에 협조하지 않다가 보석 때 딱 나와가지고 한다는 말이 나 풀어주면 앞으로 재판에 응할게.
그래요. 네.
뭐 거래하는 겁니까? 구속돼 있을 때도 재판에 안 나왔던 사람이 풀어주면 나온다?
예.
그럼 앞으로 구속이라는 게 아시다시피 수사나 재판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제도인데 그걸 형해화시키는 거야?
그럼요. 예. 증거인멸 우려, 도주 우려.
아, 재판에 협조를 구하기 위해서 구속을 안 하겠습니다. 이게 하나 룰로 굳어지는 겁니까 앞으로 그러면? 그래서 사람들 다 이러는 거죠. 버티다가 나 풀어주면 재판에 응할게 이러면 다 이제 구속 풀어주는 겁니까?
아, 그렇죠. 야, 이거
체포영장 집행도 그렇게 막아서 형사법 체계를 망가뜨리더니만 구속제도의 의미도 지금 상실시켜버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아, 그렇네. 이것도 다 망가뜨리려고.
예.
만약에
법원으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죠. 예.
사법부가 이거를 받아들여서 보석을 허가해준다 그러면 다른 사람도 있잖아요. 지금 서울구치소 뭐, 예, 다 신청해서 저요, 저요, 저요.
그러니까 저도 제가 얘기한 게 그거잖아요. 다 응하지 않아. 응하지 않고
너무 힘들어요.
구속영장인 구속돼 있는데 재판 나오려면 다 거부해요. 그다음에 너 왜 안 나오니? 구속 풀어주면 나갈게. 그러면 윤석열도 그렇게 해줬잖아.
그렇네. 그럼 다 풀어줘야지.
다 풀어줘야죠.
참. 그러니까 이 하는 얘기 자체가 참 저희가 이제 입에 올리기가 참 민망할 정도로 참 힘들어요.
그러니까 형사사법의 한 축을 담당했었던 사람이잖아요.
얘기하기가. 예. 그렇죠.
검찰총장으로서. 심지어 대통령도 했지만.
네.
근데 지금 와서는 형사사법제도의 대부분의 것들의 의미를 없애버리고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본인에게만 적용되는 특혜 이런 것들을 계속 쌓아나가고 있고요.
네. 네. 이렇게.
근데 그런 걸 용인해왔던 법원이 국회가 나오라니까 안 나오겠대.
예. 아, 그렇네.
<laughs> 황당한 거죠. 진짜.
황당한 상황이네. 야, 뭐 이번 주 안에 빠르면 결정이 될 걸로 보이는데 보석 허가 인용 안 되겠죠?
저는 안 될 거라고 봅니다.
안 되겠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까지 보여왔던 태도와 모습도 보석을 해줄 수 없는 거지만 이걸 보석해주면 다른 사람들은 또 어떡할 거야.
예. 네.
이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 얘기 나온다. 김건희도 좀 얼굴을 우리가 이제 봤어요. 봤는데 뭐 이제 마스크로 이제 얼굴을 가려가지고 공개한 뭐 의미가 퇴색이 됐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뭐 물론 근데 만약에 기침이 나고 이러면은 요즘 코로나도 좀 돈다고 하니까 돌았다고 하니까 조심한다고 하는데 안경 끼고 마스크 쓰고 나와 있는 김건희 모습 어떻게 좀 보셨는지 이것도 좀 궁금하네요.
뭐 다른 매체에서 말씀드릴 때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굉장히 순진무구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순진무구한 사람처럼.
예, 순진무구하다, 착하다, 순진무구하다.
아, 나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야. 그 얘기를 했었으니까.
아무것도 아니고 모른다, 뭐 이런, 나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에요라는 것을 연기하려고 무척 애를 쓴 것 같아요. 그래서 변호사가 하는 말 경청하는 듯한 자세, 어리버리하고 어리둥절한 것 같은 표정, 이런 것들을 다 보여준 것 같아요.
아, 나와서 인사도 하고 앉기 전에 이렇게 앞에 고개 숙이기도 하고 전략적으로 하고 있다.
네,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살아남으려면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요. 저 사람은. 다 윤석열이 잘못한 거다.
아,
내란 같은 건 난 아예 몰랐다.
그러니까 김건희 입장에서는 내란과 엮이지 않는 게 살 수 있는 방법이고,
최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종 공천 개입 이것도 다 윤석열이 한 거다.
예.
지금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전화 명태균하고 전화하거나 이런 것들은 전화하라고 윤석열이 시켜서 난 전화했을 뿐이다.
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걸 알고 있어요.
아하. 그래서 공범으로 엮이지 않고
예. 다소곳 하잖아요. 손 이렇게 딱 해가지고 다소곳하고 얌전하고 약하고 모르고 어리둥절하고 수사기관에서의 진술도 다 그렇고.
그런 전략. 아하. 아.
예.
그렇네. 아, 그런 전략을 또 펴고 있다. 이걸 이 사진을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도 우리가 분석을 하고 있다.
네. 예.
그럼 예.
그래서 알선수재가 낫잖아요. 뇌물죄보다.
그렇죠.
자기가 적극적 역할을 했으면 뇌물. 남편이 공무원이고 자기는 그냥 통로로 뭘 받았다.
시키는 대로.
그거 알선수재.
그러니까
내란은 몰라. 내란하고 절연. 예, 이런 거.
최소한의 형량이 나올 만한 그걸로 지금 전략을 짜고 있다.
그렇죠. 예.
뭐 윤석열 입장에서는 윤석열 어차피 무기 뭐 사형 뭐 이런 거기 때문에 계속 버티기 전략. 근데 내가 나가야 되니까 나갈 때, 예, 그 얘기할 때는 직접 가가지고 막 얘기하고 그런 전략을 볼 수가 있다.
나가서 좀 재판을 받고 싶다. 네.
그리고 지난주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이 특검 수사가 있었는데 좀 황당하더라고요.
네.
1층이 아닌 지하 통로를 출석을 했는데 뭐 지하에서 문 여는 사람이 기자였다.
그 얘기도 황당했죠. 아는 기자라면서.
이것도.
<laughs>
그 출입증을 <laughs> 찍어서 열어줬다.
뭐 기자 말로는 모르고 있다가 그 특검의 방침이 지하로 출입하는 것인 줄 알고 열어줬다는데 지하로 출입할 거면 다 브리핑을 사전에 하죠.
아, 난 이해가 안 돼요. 그렇죠.
예, 그게 없는 상태였는데 열어줬다? 이건 좀 아니죠.
이게 좀 이상하다.
예, 이상하죠.
그래서 검찰 이제 권력과 언론, 일부 언론이 또 이렇게 밀착돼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박성재 전 장관은 특검법 자체가 위헌이란 주장을 하고 있고 <laughs> 레퍼토리가 예, 똑같죠.
제발 그런 소리 좀 그만 좀 하라 그래요. 레퍼토리 똑같아.
위헌이다 이런 주장하고 있고, 그러니까 12.3 계엄 선포 국무회의 이후에, 그러니까 국무회의 때도 제일 먼저 온 사람 중에 한 명이고 안가 회동도 했고, 그리고 법무부 간부회의를 열어서 합동수사본부에 검사 파견을 지시했고,
그리고 다음날 안가 회동했던 사람이고 열었고, 네.
참 여러모로 역할을 한 걸로 보이는데,
당연히 역할 많이 했죠. 예.
계엄당일 출입국 본부에 출국금지팀 대기를 지시했고, 교정본부에 수용 공간이 있는지 점검하라고 지시를 했고, 깨알 같은 준비를 한 거예요.
깨알같이 했죠.
이 정도면은.
예. 박성재도 우리 국회의원들 되게 미웠을 거예요.
예. 아, 왜요?
건방지게 자기한테 자꾸 뭐라 그러잖아요. 그 과거에 국무위원일 때 태도 한번 보십시오. 본회의장이나 법사위에서 보여주는 거.
태도가.
이 자식들이 뭔데 나한테 자꾸 땡땡대? 뭐 이런 표정이에요. 두고 보자. 좀만 있어봐. 다 이런 표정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이제 김용현 장관이나 아니면은 군 수뇌부를 통해서 느꼈잖아요.
예.
우리가 느꼈는데 그런 모습이 국무위원들 중에 특히 박성재 전 장관한테 느껴졌다.
맞아요.
이걸 보면
박성재, 그다음에 그 당시 법제처장 누구죠? 이름도 사인회동 했었던 이완규, 이런 사람들 다 그런 표정의 대가들이죠.
아, 이완규 표정의 대가들이다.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다 이제 끝나 뭐 이런 생각을 좀 알고 있어서 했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불량한 태도를 우리가 봤었다.
다 맞죠.
그 좀 이상하다 지금 생각해 보면 그런 거고.
이상민 뭐 이런 사람들. 예.
이상민 전 장관도 그렇죠. 당당한 표정 이런 거 좀 볼 수가 있었고, 제가 뭐 자료 그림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박성재 전 장관이 고개를 좀 이게 약간 좀 들고 있어요. 이 태도 자체가 약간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
뭐 저 정도가 아니라 뭐 정말 아나무인이었습니다. 예.
그렇네요. 이걸 우리가 잊을 수 없다. 잊기 어렵다. 그리고 또 한 사람 저희가 짚어야 되는 게 이진숙 방통위원장. 아직 국무회의 심의 의결 안 됐죠? 일단은 예, 방통위원장으로 <laughs> 있는데 이진숙 위원장 필리버스터 와서 보더라고요.
네, 뭐 소관된 부처의 장관들은 앉아 있는 게 정상이긴 합니다.
내 사형 뭐 이게 어떻게 되는지 보겠다. 네.
예.
근데 내 사형이 어떻게 되는지 막 이거 보겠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 갔고, 그 이후에 기자회견까지 국회에서 열어가지고 뭐 강성 지지층 개딸의 추석 선물로 <laughs> 이걸 바쳤다.
예.
별의별 얘기를 다 하고 헌법소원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진숙 위원장이 뭐 여러 가지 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들으시고 계십니까?
뭐 들을 필요 없죠.
<laughs> 들을 필요 없죠.
수사받아야 될 사람이에요.
수사 받아야 될 사람이다.
그 법인카드 유용 혐의라든지 이런 부분 수사받아야 되고 최근에 뭐 2인 체제, 3인 체제에서 했던 여러 가지 결정에 대해서 법원에서 다 효력을 정지시키고 있어요.
아, 대전 MBC 사장할 때. 아, 네.
그 얘기는 잘못된 결정을 계속 했다는 거죠. 잘못된 결정이면 알면서도 계속 그렇게 했던 거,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 판단 받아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정치적인 중립을 지키지 않았다.
네.
아, 이런 판단을 또 받고 있으니까 확정이 되는지 봐야 될 것 같고 검찰 수사가 있잖아요. 경찰이 넘긴 거 아니겠습니까?
네.
기소 의견으로 넘긴 그런 사안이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되는지. 헌법소원에 가면 어떻게 될까요? 헌재가 어떤 판단을 내릴까요?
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정무직인 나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 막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나를 겨냥한.
그러면 앞으로 정부조직법 개정할 때마다 모든 장관들이 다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 있겠네요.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 부분 때문에 그래요.
예.
여기에 대해서 판단을 받을 것이다. 자, 특검에서 전용기 탑승 이현모 전 비서관 아내 소환했다. 그동안 우리가 나토 신씨라고 불렀던 그분인데 <laughs> 소환이 됐다. 이런 얘기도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국회 증언감정법 개정안 통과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이것만 좀 정리하고 좀 마무리해보죠.
뭐 아시다시피 뭐 위증 같은 거 하게 되면은 사실 위원회에서 고발을 해야 되는데 뭐 각종 특위나 이런 경우들은 자기 역할을 마치면 해산되잖아요.
예. 네. 끝. 그래요. 끝. 예.
그러면 고발 주체가 사라지면서 위증을 했다 하더라도 처벌받지 않죠.
네.
그런 부분을 보강을 한 겁니다. 예.
아, 그래서 고발할 수 있게 법사 연장 할 수 있게 뭐 이렇게 돼 있던데,
나중에 고발할 수 있게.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되니까 요 시기만 넘기면 돼.
아, 거짓말 해서 이거 넘겨야지.
예, 거짓말을 해도 요 시기만 넘겨야 돼. 뭐 요런 얘기가 더 이상 나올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아, 그럼 꼼꼼하게 잘 법안을 마련했다 이런 생각을 많은 분들이 하실 것 같습니다.